어, 오늘은 예레미야서를 중심으로 하나님은 한 시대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어, 정말 하나님의 부흥을 위해서 어떻게 절차를 밟아가시고 뭘 시대 앞에 준비하시는가를 어, 보도록 하죠. 어, 우선 <clears throat> 여러분, 예레미야 하면 어, 제일 퍼뜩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예레미야, 예, 눈물의 선지자. 근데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리울 만큼 그 의미를 아세요? 왜 예레미야를 어, 눈물의 선지자라고 했을까요? 제가 <clears throat> 그 대학 다닐 때 교수님 중에 어, 설교할 때도 우시고 강의할 때도 우시고 잘 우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엘리야, 아, 저기 예레미야 교수님이라고 어, 놀리곤 했는데, 예, 정말 이렇게 눈물이 많으세요. 예, 예레미야의 그 눈물의 의미는 뭘까요? 우리가 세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예레미야는 약관 이십 세 나이에 시대 앞에 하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죠. 어, 그런데 그는 그 소명을 흔쾌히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안 합니다, 안 갑니다. 나름 또 개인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아나돗 출신이에요. 아나돗은 광야와 경계선 지역인데 끄트머리죠. 거기는 실질적으로 유배지입니다. 사람이 살만한 데는 아니에요. 왜 예레미야는 거기에서 살 수밖에 없었을까? 몰락한 집안의 후손입니다. 부모가 중앙정치가였는데 이제 정적들에 의해서 떠밀려 나면서 그는 변두리로 밀려나게 됐죠. 그리고 스무 살 나이에 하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그는 그 성격적으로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게다가 또 이런 핑계를 대죠. 일 장을 읽어보면 나는 어립니다. 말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소명에 거부하는 공통적인 핑계가, 아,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이런 것 같아요. 모세도 그랬고. 게다가 그가 전달해야 될 메시지의 내용이 너무 험해요.
심판과 저주와 파괴가 담아진 내용을 전달해야 되는데 그 전달받아야 될 대상이 사실상 집안으로 말하자면 정적의 중앙 정치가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서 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예레미야가 흘렸던 눈물의 진짜 의미는 백성들 사이에서 만연되고 있는 끔찍한 죄. 그 어느 신학자는 그렇게까지 표현을 했더라고요. 발정난 짐승 같았다. 안에서 욕망이 치솟는 대로 반응하던 시대. 그리고 그들을 갖다가 특별히 우상숭배자로 규정했어요. 모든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건만 마치 주변 나라의 신들이 자기들의 먹고 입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준 것처럼. 그걸 호세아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했죠? 정확하게 음행한 이스라엘아. 성적인 표현을 썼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상태가 그런 상태였어요. 게다가 이 시대는 아수르라는 절대 국가가 세계를 쥐락피락하고 있다가 서서히 기울어지면서 바벨론이라는 새로운 무시무시한 나라가 떠오르던 때예요. 아수르도 참 포악한 강대국이었지만 어, 떠오르는 바벨론도 만만치 않았어요. 근데 그 틈바구니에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이 조그만 나라가 엉켜 있어요. 백성들의 삶은 항상 고달팠죠. 게다가 그들의 눈치를 봐야 되고 죄를 물 먹듯 마시고 그런 시대적 상황 앞에 예레미야는 소명을 받는 겁니다. 무려 요시야 왕부터 시드기야 왕까지 삼 대에 걸쳐서 사십 년을 선지자 노릇을 해요. 그럼 짧아요, 길어요? 굉장히 긴 세월을 그런 고통의 현장 속에서 그는 참 불편한 마음으로 선지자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막 가슴이 그리고 눈이 짓물러졌을 것 같아요. 누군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회는 영원한 가슴앓이다. 참 맞는 말 같아요.
그저 이게 무슨 공장에서 제품 찍어내는 사역 같으면 틀리면 또 폐기 처분하면 되고 새로 만들면 되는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을 대하고 만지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목회는 영원한 가슴앓이다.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불어서 걱정이 되고, 성도들의 얼굴이 그늘이 드리우면 왜 그럴까? 또 너무 밝으면 무슨 일일까? 그러니까 별게 다 걱정이 되는 현장이 사실은 영혼을 만지는 일이에요. 그걸 사십 년을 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로 부른 이유가 있어요. 이 시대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시대나 어떤 공동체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애통하는 자를 미리 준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애통하는 자가 있는 시대나 공동체는 그래도 희망이 있어요. 사무엘이라는 말씀의 사람이 시대 앞에 우뚝 세워질 때에도 고통스러운 가슴을 부둥켜 안고 통곡했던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 한나의 기도는 얼마나 무시무시한 기도였는지 자기 전 존재를 건 통곡의 기도라고 성경 기자는 소개합니다. 예수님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시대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누군가의 가슴 한복판에 큰 슬픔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가 그 일을 출발하면서 본 두 가지 그림을 이 아침에 함께 봄으로써 말씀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레미야에게 보여준 게 뭐냐면 십일 절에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심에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자, 뭘 봤다고 돼 있죠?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그랬어요. 예레미야에게 두 가지 그림을 보여주시는데 첫 번째 보여주신 게 살구나무 가지를 보여주셨어요. 이 살구나무라는 말이 우리 한국의 그 이미지의 살구나무가 아닙니다. 그 원문을 다시 번역을 하면 이게 아몬드, 견과류 계통의 열매예요. 그런데 이 살구나무는 히브리 말로 발음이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 우리 잠도 깰 겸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샤케트. 아우, 발음이 아주 좋아요. 이른 아침인데도 샤케트. 이 살구나무예요. 근데 살구나무는 겨울이 지나고 계절이 바뀌어 봄이 올 때 하얀 꽃을 피워냅니다. 그러니까 그 칠흑 같은 어둠의 고통스러운 겨울을 끝내고 이제 새봄을 알리고 열매를 알리는 꽃을 피워내기 전에 피는, 열매를 맺히기 전에 피는 꽃이 하얀 색깔이에요. 이게 샤케트. 근데 여기에 언어 플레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풋노트를 보시면 히브리 말로 살구나무라는 말과 지킨다는 말의 의미 어떻게 하다? 비슷하다. 좋은 성경은 그 풋노트가 있죠? 예. 이 에, 살구나무라는 말이 샤케트인데 지킨다. 내가 너를 붙들고 내가 너를 지킨다라는 말이 따라서 합니다. 샤카트. 이 성경에는 안 나와 있는데 찾아보니까 샤카트라는 말이에요. 그 샤카트라는 말이 지킨다는 뜻이에요. 그 왜 예레미야에게 그 샤카트라는 발음이 생각나게끔 샤케트라는 음을 가진 살구나무 가지를 보이셨을까요? 그것은 이제 이 무너져가고 참혹한 사사시대만큼이나 끔찍했던 이 어둠의 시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꿀 것인가? 어떻게 이 암흑의 시간을 털어내고 이 백성들에게 새날을 줄 것인가를 궁극적인 소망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그림 언어예요. 샤케트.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샤케트의 소망이 붙잡혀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샤케트. 어떤 흑암의 어둠의 자리에서도 뭘 봐야 돼요? 샤케트. 자, 그런데 그 샤케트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요? 반드시 너를 지킨다.
그런데 이 한 그림만 보고 끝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두 번째 그림을 또 보여주십니다. 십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네. <clears throat> 또 하나 보여준 그림이 끓는 가마를 보여줘요. 근데 이 끓는 가마가 북쪽에서 들렸어요. 그러면 어느 쪽으로 기울어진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죠. 남쪽으로 기울어진다는 얘기예요. 끓는 물이. 그러면 지형적으로 이스라엘 지도를 놓고 보면 북쪽은 지금 막 신흥 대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바벨론이 북쪽이에요. 그럼 당연히 남쪽은 이스라엘을 얘기합니다. 끓는 가마가 북쪽으로 들려서 남쪽으로 쏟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암시하죠? 곧 다가올 바벨론의 침공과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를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머지않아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칠십 년의 포로가 되어 그 끓는 가마에 끔찍한 세월을 겪게 되죠. 이 그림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바로 오늘 본문 십 절 때문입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예레미야를 소명하실 때 주신 말씀이에요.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앞을 잠깐 보실까요? 여기 우리가 점진적으로 열거된 아주 평범하지만 단어 몇 개를 유념해서 들어야 됩니다. 첫째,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뭡니까? 건설하고 새로운 것을 심어요. 뭘 얘기할까요? 이것이 하나님이 한 공동체나 한 시대를 하나님의 참된 새로운 부흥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우리 새 집을 짓기 위해서는 그 있던 터의 모든 낡은 것들을 먼저 어떻게 합니까? 무너뜨리고 부서뜨리고 뽑아내야 돼요. 맞죠? 여러분, 시대를 봐도 그래요. 한 공동체를 봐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는 무너뜨리고 뽑아버리고 파괴해요.
그런데 그것을 격구 당할 때는 너무 아파요. 그렇죠? 너무 아파요. 혹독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에서 그 과정이 전제되지 않고 오는 부흥은 없어요. 어떻습니까? 이 패턴이 한 번도 비껴간 적이 있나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듯이 언제나 이 절차는 일관돼요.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심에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샤카트, 하나님이 끝까지 붙잡고 지키는 것을 보나이다, 그 뜻이에요. 이 그림은. 그리고 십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일하고 일 밑에 풋노트의 의미가 뭐라고요? 내가 내 말을 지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약속이 뭡니까? 우리에게 평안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내가 끝까지 너를 붙들겠다. 그런데 그 앞에 이런 혹독한 파괴가 있을 것이다. 왜? 그것이 전제되지 않고는 어떤 것도 진정한 부흥과 진정한 새로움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혹 이 가운데 감당 못할 어려움과 슬픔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겪는 분도 그거를 목격하는 분도 절대 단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그림을 보기까지 절대 그것을 시시비비를 가려 단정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보다 크지 않잖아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희망이 있다고요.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그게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진짜 그림입니다. 그 그림이 완성되고 이루어지도록까지 하나님은 먼저 뽑아내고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세우고 새로운 걸 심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부흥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매우 깊은 기도의 제목으로 들어와서 먼저 내 속에 말랐던 눈물이 회복되게 하시고, 내 가슴에 흐르다만 눈물이 회복되게 하시고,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락의 결실을 새벽마다 붙잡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아침에 간절히 주신 말씀 붙들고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텐데요. 두 가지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 고통과 고난의 언덕을 넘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샤카트, 살구나무 가지를 확인하는 귀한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부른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기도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소망의 아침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